오케이. 자, 하고 준비한 상태에서 움직여주세요. 오케이. 어! 오케이. 이겼어요. 자, 공이 잘 안 뛴다 하면은 그것도 마찬가지 치러 가셔야 돼요. 기다리면 안 돼요. 잘했어요. 자, 잘 안 뛴다면은 마찬가지 치러 가셔야 돼요. 오케이. 네 개. Nice. 세 개. 어, good shot. Nice. 잘했습니다. 라켓. 준비하고 하나, 둘. 오케이. 다섯. 답을 준비해놓고 하나, 둘 나가고. 오케이. 다시. 너무 급했다. 자, 준비하고 나갈 준비만 해놓고 하나, 둘. 천천히. 오케이. 준비만 해놓고 천천히 마중 나가시면 돼요. 준비만 해놓고 천천히. Nice. 그거요. 준비만 해놓고 천천히. 아, 이거 오케이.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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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자, 준비만 해놓고 하나, 둘. 오케이. 준비만 해놓고 하나, 둘에 나가서 good shot. 준비만 해놓고 하나, 둘 나가서 오케이. 잘했습니다. 물 안 드셔도 되겠어요? 오케이. 잠시만 그러면은 네. 하나, 빨리 가셔야 돼요. 둘, 가셔야 돼, 가셔야 돼, 가셔야 돼요. 셋, 오케이. 준비 하나, 둘, 네 개 good shot. 오케이, 다섯 개. 오케이, 여섯 개. 가, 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어, 일곱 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여덟, 두 개. 아홉. 자, 맞기만 하면 돼요. 아, 놓쳤어. 아니야, 일로 와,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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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안 끝났어요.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더. Nice. 준비만 해놓고 천천히 마중 나가서, 오케이. 준비만 해놓고 천천히 마중 나가서, 오케이. 하이. 오. 자, 이거 좀 무리해. Nice. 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자, 결정을 해놔야지. 결정을 내줘야 돼. 자, 아, 오케이. 자, 몇 점이지? 사 점인가? 자, 우선 할게요. 오케이, 다시 준비해놓고 천천히. 어, 그거 nice. 나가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laughs>
주세요. 관리합시다. 몸 이렇게 해가지고 잡으러 가고 있죠. 그게 맞아요? 그렇게 하시는 거 맞아요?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오케이. 자, 보통 이럴 때 사람들이 어떠냐면은 얘, 얘만 가요. 얘, 얘랑 얘를 안 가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지금 되게 잘해주세요. 셋,
아니, 주인 형님 일로 왔어.
넷, 다섯, 다섯 개 넣었습니다.
오신다니까 내가 확 도망갔지.
여섯, 넷,
어,
세 개. 오케이, 두 개 마지막 둘, 둘, 둘. 좋습니다. 오케이, 라켓 들어주시고. 아, 이번에 죄송합니다. 왼쪽 한 번 더 할 건데, 지금 왼손으로 공 거리 감을, 공거리 공 잡으러 가는 감을 얘, 얘 손으로 좀 우선 해주고 우선해서 갔었잖아요. 근데 이게 양쪽 이렇게 양쪽 칠 거예요. 양쪽 칠 거예요. 그냥 잡으러 갈 때 이 느낌이랑 얘 왼손으로 지지해주는 느낌 같이 가져가주면 돼요. 어? 자, 나오게 준비해요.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good shot. 양쪽 갈 거예요. 자, 제 오른손이 아래 가 있죠? 네. 갈 때는 이렇게 하고, 양쪽, 왼쪽 갈 때는 양, 양손으로 가고, 열 개 가겠습니다. 가볼게요. 오케이, 하나. 오케이, 둘. 나이스, 셋. 오케이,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오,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오케이, 좋습니다. 자, 힘들지 않죠? 발리라서. 자, 공, 공 저거를 좀 치워주시고, 네. 좀 더 옆으로 이제 움직이면서 갈 겁니다. 지금 좀 가운데 손인데. 준비! 하나, 따라오시면 돼요. 자, 맞춰. 둘, 오케이. 따라오시고. 셋, 나이스. 가운데 준비하시고. Nice, good shot. 오케이, 괜찮네요. 나이스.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오케이, 넷, 다섯, 여섯. 자, 지금 우리 위에서 자 위에 잡고 있었죠? 이제 좀 내릴 거예요. 밑으로. 네. 똑같 하는 건 똑같아요. 위 거리감이 지금 여기 있던 게 이제 밑으로 내려갔던 것 뿐이에요. 잡으러 가는 건 다 동일합니다.
자, 준비, 가운데 하시고. 자, 앉아 시작할게요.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하나, 둘, 나이스. 셋, 나이스. 오케이, 발리 지금 잘하고 있어요. 발리 그거 하는 거 발리예요? 오늘 발리 했다고 부모님한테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왼쪽, 지금 오른손이 좀 내려갔잖아요. 왼, 오른손이 좀 내려갔잖아요. 자, 왼쪽도, 그, 왼쪽이, 왼쪽도 마찬가지 조금 하실 때, 중, 처음에 준비할 때 이렇게 하시듯, 이제 왼쪽 하실 때는 밑으로 가면서 가시면 되세요. 오케이, 가보지. 미리, 미리 왼쪽 가서 해도 돼요. 지금 왼쪽이니까. 네, 그래서. 나이스! 오케이, good shot! 오, 좋아요. 지금 되게 안정적이게 하고 있어요. 자, 열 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good shot. 다섯, 오케이. 여섯, 오케이. 일곱, 오케이. 여덟, 오케이. 아홉, 마지막. 어, 지금 되게 잘한 거야. 한번 보여드릴게요.